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을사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신유일주 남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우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운으로 망신살 운의 사업이 번창하고 신용이 좋아지고 재산이 증식되고 직장에서 승진하고 신규 사업이나 금전거래에서 실속이 있고 가옥이나 증권거래도 실속이 있고 사랑을 고백하거나 선거에 출마하거나 청탁을 하면 성사될 수 있습니다. 부수입이 신속하게 해결되고 의외의 재물 상속이나 증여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공평무사하고 예의가 있으며 지성이 뛰어난 운입니다. 눈치가 빠르고 문장력과 언변이 좋고 임기응변에 능하고 용모가 준수하여 인기가 있고 노출로 수익을 벌 수도 있습니다. 아, 자주 성가하며 독자적으로 성취할 수 있고 또는 육친이나 친우와 공동사업을 하여 성공할 수도 있습니다. 시험에 합격하고 문서 업무가 처리되고 유산을 받고 부동산을 취득하고 정체된 일이 풀리고 주위의 도움을 받고 질병에서 회복되고 미혼자는 혼인할 수 있고 학생은 공부를 좋아하고 자각심이 뚜렷하여 대책을 세우고 명예를 회복하는 운입니다. 죽을 위기에서 살아남고 죽음을 앞두고 귀인의 도움으로 살아나고 가문이 평화롭고 부동산 거래에서 이익을 볼 수 있습니다. 의식주 활동으로 재물을 얻으며 교육을 통하여 지식사업을 하거나 발명특허나 신한특허를 취득하고 윗사람의 도움이나 모친의 유산으로 사업을 시작하고 타인의 덕으로 큰 성공을 하는 운입니다. 모친과 부친이 화합하여 재산이 늘어나고 횡재할 수 있고 부동산 거래에서 또는 사업 경영에서 이득을 보고 증권이나 복권이나 채권이나 유가증권에서 투기하여 횡재할 수 있습니다. 월주 정인과 편재는 크게 존경받고 발전하는 운입니다. 나쁜 눈으로 망신살 운에 비밀이 폭로되고 말년에는 재운으로 수술수가 따를 수 있습니다. 바람이 날 수 있고 노인은 사망할 수 있고 청년은 연애로 사망할 수 있습니다. 실패, 차압, 양도소송, 채무 독촉, 부도, 신용불량으로 성사가 되어도 실속이 없으니 신속하게 처리하고 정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명예 손상을 당하거나 은밀히 행동하나 횡령이나 도둑이나 사기로 인하여 어려움을 겪고 경고, 망동으로 화를 초래하고 장담이나 거짓말을 잘하여 시비나 송사나 관재, 구설을 겪을 수 있습니다. 기억상실이나 건망증이나 관리소홀로 피해볼 수 있습니다. 배우자와 자식에게 피해를 줄 수 있습니다. 재물을 잃거나 망신을 당할 수 있고 형벌을 받을 수 있습니다. 고집과 아집으로 행동을 달리하여 다툼이 심하고 재물과 인간관계의 문제가 발생하며 바람난 것이 들통나고 두통, 눈, 입, 코, 귀, 방광, 항문, 피부의 질환으로 고생할 수 있는 운입니다.
모친으로 인하여 망신을 당할 수 있고 남자는 장가가기가 어려울 수 있고 소년기에는 노후가 많은 운입니다. 금전 문제나 부친으로 망신을 당하거나 관재 구설로 명예나 재물을 잃을 수 있고 사기나 도둑으로 망신을 당할 수 있습니다. 성추행으로 관재를 당할 수 있습니다. 거짓말을 잘 하고 주색이나 풍류를 즐기고 오만하고 살상을 주도하여 송사를 겪을 수 있습니다. 낙상이나 봉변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타인의 간섭이나 참견을 싫어하고 친구 문제나 친인척과 갈등으로 피해볼 수 있고 배우자를 상호 배척하는 운입니다. 문서로 인한, 인한 소송 사건을 겪고 사업자는 경영난에 허덕이고 부부 생활에 문제가 있어 이혼할 수 있고 가족 간 불화로 고부 갈등을 겪는 운입니다. 사기를 당하거나 각종 투자에서 손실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모친이 아우를 낳았으니 유산이 분배되고 모친으로 인하여 사기나 돌발 사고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투자에서 손실을 보아 유산 분쟁을 할 수도 있습니다. 시험이나 입찰에서 경쟁이 심한 운입니다. 사유가 만나 육친을 위하여 희생을 함으로 벌어도 남는 게 없는 운입니다. 권고사항으로 망신살 운에 욕심을 버리고 경쟁을 피하고 기억상실이나 건망증이나 관리소홀로 피해보니 대인관계나 금전관리를 철저히 하고 부탁을 거절하는 것이 좋고 고집이나 아집으로 타인과 불화를 하면 고독하고 매사 성사되지 않으니 신속히 처리하고 결말을 짓고 손을 떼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